스크럽 스케일링 샴푸가 제일 제형이 베이직하다 보니까 이렇게 좌식에서도 도포가 가능하세요.
뿌염하듯이.
네, 맞아요.
호두 껍질 알갱이. 어디서 많이 듣긴 했다.
그런데 알갱이들이 보여요.
아, 그게 알갱이에요?
네.
아, 설탕 덩어리 같다.
그게 호두 껍질. 지금 시술 받고 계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 두피 샴푸로 두피를 불려서 스케일링 작업을 하고 2차 샴푸 때는 모발 샴푸를 쓰는 게 좋은가요?
네. 민감 샴푸를 먼저를 사용해요.
아, 민감 샴푸로? 아, 왜냐면 염색 파마를, 아니, 염색을 많이 해서 모발이 해서 그래서 그걸 써야 되는지 아니면 두피를 중심으로 하려면은.
네. 네. 이제 약간 사람마다 다르실 것 같아요.
네네.
두피가 너무 고민이시면 두피 샴푸를 먼저 사용하실 것 같고, 나는 뻣뻣한 모발이 걱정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모발 샴푸를 사용하실 것 같고요.
이제 모발 샴푸로.
집에서 손님들이 이거 사가시면 집에서는 그냥 젖은 한번 물 묻히고 그리고 이 샴푸로 그냥 머리 이렇게 문대주시면 된다는 걸까요?
네. 그냥 샴푸처럼 쓰시면 되세요. 이제 집에서는 이제 열처리 기계도 없고 사실 미스트기도 없잖아요.
샴푸처럼. 네, 네네.
그냥 샴푸처럼.
음.
잠시만요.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편리하게 이 제품 하나로 다 클렌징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제로 아까 호두 껍질 알갱이로 스케일링 해주고 알로에 베라 성분이 촉촉하게 해준다 이 말씀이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마른 상태에서 저 샴푸를 도포하나요?
네, 마른 상태에서 염색 브러쉬랑 염색 볼 가지고 도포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분무 한번 하고 미스트기로 불려주고 있어요.
그럼 보라고 가져야 되겠네?
<laughs> 네.